사도 바울은 열두 제자 중에 들지 않은 그런 사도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도입니다. 사도의 직분을 오늘날 목사가 계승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성대를 거행하고 또 교회를 다스리는 그러한 치리권을 가지고 또 가르치는 그러한 또 교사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사도들에게는 고유한 그러한 권이 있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무엇보다도 선지자와 사도들의 터 위에 교회를 세운다. 그 사도들의 그 터는 바로 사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을 또 기록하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의 사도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어느 지교회에 국한된 그러한 사역을 명령하지 않고 경계를 넘어서서 초대교회 사도들은 오늘날 목사는 분명히 어느 교회의 지교회의 목사입니다. 지교회의 목사입니다. 두 교회에 걸쳐 있는 목사 없습니다. 한 교회의 목사입니다. 물론 우리가 순회 전도라든지 또 임시적으로 어, 그런 목양을 어, 다른 교회를 임시로 이렇게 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예, 상시 두 교회를 세 교회를 섬기는 그러한 두 당에 세 당회를 섬기는 그러한 목사는 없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사도들은 그 경계를 넘어서서 어, 이러한 일들을 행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보면 세 가지로 그렇게 십일 절에 보면 이 복음을 위하여, 이 복음은 십 절에 복음으로서 이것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이 복음은 이제 바로 십 절에 설명한 복음입니다. 사실 여기에는 바로 관계대명사가 사용되는데 이 복음을 위하여 <clears throat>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받았다. 우리가 부르심이란 단어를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주에도 또 부르셨다. 구 절에도 보면 부르심, 또 오늘은 세우심, 부르셔서 세우신 것이죠. 부르심은 소명이고 세우시면 우리가 직분을 세우심, 안수, 그런 개념들을 우리가 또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선포자로 세움을 받았다.
예, 선포자라는 말은 케릭스라고 하는데 이거는 예, 케릭소라는 동사에 케릭소가 바로 선포하다. 이게 이제 케리그마 이러면 바로 선포 이렇게 되는데요. 선포자는 케릭스라고 해서요. 바로 오늘날로 말하면 설교자, preacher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첫째로 선포자로, preacher, 설교자로 세움을 받았다. 사실상 우리가 성경에서 설교하다와 선포하다는 같은 단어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케릭소 동사는 오늘 여기는 바로 사람을 뜻할 때는 케릭스라고 해서 바로 선포자다. 바로 말씀을 풀어서 전하는, 그게 설교자죠. 선포자죠. 근데 이 말씀은 특별히 예배의 말씀이죠. 우리가 설교는 그 본질이 예배의 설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설교는 사사로이 그렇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공예배의 일부로서 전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에만 국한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예, 우리 예수님께서도 회당에서 선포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지만, 예, 여러 또 무리 앞에서도 선포하시고 하시지만 이 선포의 본질은 예배의 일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전하는 자는 예배의 일부로서의 말씀이다. 그것을 잘 기억하면서 말씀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저 그냥 쭉 널려 있고 쭉 그냥 사람들이 있으니까 무슨 내 지식 자랑하듯이 쭉 나열하고, 그리고 어떤 부분을 또 강조하면서 감동시키고, 그래서 뭐 그냥 느슨하게 이렇게 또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딱 말씀이 예배 안에 들어가는, 그게 특별히 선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선포자는 특별히 자기 음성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그렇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자의 음성과 하나님의 음성이다. 예, 이것은 두 음성이 있는데 두 음성이 서로 다르지 않다. 그것이 선포자의 일입니다. 이 선포자가 있기 때문에 교회는 선포하는 교회다. 그래서 바로 아, 교회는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의 선포가 없거나 말씀의 선포가 온전하지 않다면 그것은 우리가 참교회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은혜를 받는 제일 방편이 말씀입니다. 은혜의 방편. 은혜의 방편의 제일 방편이 말씀이에요. 교회의 표지, 표지의 제일 표지가 말씀입니다.
예, 교회의 표지가 세 개 있는데 말씀, 성례, 예, 그리고 권징, 제일 표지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교회, 어, 교회는 선포하는 그러한 예, 교회가 돼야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은혜의 방편도 말씀이고, 은혜의 방편은 바로 말씀, 성례, 기도. 예, 은혜의 방편도 제일 방편이 말씀이고, 교회의 표지도 말씀, 성례, 권징, 제일 표지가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것, 이것이 참교회의 가장 본질적인 요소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포자로 세움을 받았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선포가 없어서는 안 되고, 선포가 귀하지만 선포가 전부는 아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사도다. 십일 절에 보면 사도로, 아포스톨로스. 그러니까 사도라는 말은 고유명사로 쓰이면 우리가 열두 제자, 하나님이 세우신 특별한 그러한, 이 사도는 사도 바울까지 사도다. 아무나 그냥 교회에 오늘날 사도 직분같이 뭐 내가 사도다 이렇게 나서면 안 됩니다. 예. 근데 보통 명사로 봤을 때는 보내심을 받은, 예, 여기서는 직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직분이라고 우리가 좀 가까이 보면 좋겠습니다. 물론 더 우리가 그냥 보내심을 받은 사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교회의 사도입니다. 이 사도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초대교회 사도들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기록하게 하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라든지 베드로라든지 어, 우리가 마태, 우리가 말씀을 기록하게 하는 것을 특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무엇보다 교회를 개척하고 또 땅끝까지 말씀을 전하는 그 직분에 가장 선두에 서는 것이 바로 사도들입니다. 오늘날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지교회의 목사다. 사실상 직분 없는 곳에 안수 없다. 그러니까 지교회의 목사로 섬기는 자가 사실상 목사로 안수를 받게 되는 거죠. 섬김이 없이는 안수가 없다는 것인데, 이 오늘날 목사들은 이 경계를 넘는 사도 이 개념하고는 우리가 똑같다라고 봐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것들, 교회를 아까 말씀드린 교회를 다스리고 지키고 선포하고 이러한 것을 다 포함하는 강의의 의미에서 사도의 직분을 목사들이 계승했다, 이렇게 봐도 틀린 것이 아니죠. 무엇보다 사도는, 제가 이걸 설교를 기록하면서 이것을 빠뜨리면 안 되는데, 사도는 바로 제일선의 증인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할 때 가장 앞에 있는 사람들이 사도다. 그러니까 그 사도들은 증인이다. 그 마르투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그리고 순교하는. 내가 또 보면 말씀을 가지고 죽기까지 숨기는. 그래서 사도들은 다 순교자들이었다. 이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교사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다스칼로스, 교사입니다. 제가 이렇게 뭐 헬라어를 말씀드리는 것은 워낙 이건 중요한 단어들이니까, 그 케릭스, 선포자, 아포스톨로스, 사도, 그리고 디다스칼로스 다 동사에서 나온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무엇보다 교회에 이 가르치는 것, 이것은 교사를 세우지만 그 교회의 가르침에도 가장 일선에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입니다. 네. 교사보다 목사에게 본질적으로 이 교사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포권과 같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목사들은 말씀을 잘 전해야 될 뿐만 아니라 잘 가르쳐야 됩니다. 이상하게 교회에서 가르친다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아요. 익숙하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뭐 가르친다 이러면 뭐 특별한 일을 하는 것 같이 생각하고, 목사가 뭐 설교를 하지 뭐 그 말씀을 가르치냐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 오늘날 교회가 이 목사가 가르쳐야 됩니다. 네, 교사 가르쳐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가르치는 것은 아까 선포하는 것이 이제 바로 선포하는 교회라면 목사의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가르치는 교회. 그래서 선포하는 교회이자 가르치는 교회가 돼야 된다. 그러면 그 선포하고 가르치는 그 직분이 바로 목사에게 주어져 있고, 초대교회에서는 사도에게 그 직분이 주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사와 선포자와 이, 이 교사.
사실 선포한다는 것은 성경은 선포가 있고 가르침이 있습니다. 예, 그걸 우리가 케리그마라고 하고 또 디다케라고 합니다. 성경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포, 예, 선포가 있고 preaching이 있고 가르침이 있습니다. 예, 근데 디다케, 그 내용은 디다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예, 그 권위, 권세가, 예, 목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잘 가르치는 자를 배나 존경하라 라고 할 때 그 잘 가르치는 자는 바로 크게 보면 옛날에는 장로, 크게는 장로라고 부르고 그 안에서 또 목사, 뭐 교사 이렇게 다 볼 수도 있는데, 예, 일차적으로 우리가 목사들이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사는 딱 한 줄로 이야기하라면 믿음으로 말씀을 수납하게 하는 그것을 저는 교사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는, 물론 그게 설교도 될 수 있지만 지식이라는 측면에서 믿음은 바로 성령의 감화에 따른 지식이 우리가 믿음이라고 봤을 때 믿음으로 말씀의 지식을 갖게끔 하는 그 직분이 바로 교사의 직분이다. 그래서 성도들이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게끔 수납하게끔 하는, 물론 이게 설교를 통해서도 전해지지만 지식의 요소로서는 바로 가르침으로 그렇게 전해집니다. 그래서 말씀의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움을 받았는데, 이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 개념은 사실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신 복음이 있기 때문에 생긴 직분입니다. 이게 신약시대 직분입니다. 그러니까 신약시대 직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십 절을 먼저 지난 것입니다. 내가 십일 절을 먼저 지난 것입니다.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는 신약시대 직분입니다. 이것이 뭐예요? 바로 십 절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예, 십 절에. 그러니까 복음이, 신약시대에 복음이 있기 때문에 신약시대에 목사, 교사, 예, 뭐 장로, 집사, 예, 그리고 임시직으로서의 사도, 전도자, 그런 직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관계대명사로 받았다, 십일 절에 이 복음을 받았다는 것은 원문을 보면 바로 십 절의 복음을, 십일 절의 복음이 십일 절에 나오는 복음은 관계대명사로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우리가 그것을 말씀을 이렇게 제가 보면서 더 그것을 확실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다 이루지 않았다면 목사 직분이 없습니다.
복음이 없으면 목사 직분이 없다 이 말입니다. 구약 말씀을 계속 전하고 다 이루신 그 신약 시대의 언약의 성취를 전하지 않는다면, 매일 어, 시편만 가지고 설교한다면 그건 가당치 않습니다. 그것은 목사, 교사, 선포자가 아닙니다. 바로 그걸 우리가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바로 복음을 위한 직분입니다. 이 복음은 뭐냐? 성육신으로, 오늘 구 절에 보면, 바로 십 절에 보면 죄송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그러니까 나타나심, 에피파네이아라고 하는데요. 나타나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십 절에 후반부에 사망을 폐하시고 썩지 아니하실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더라. 부활이죠. 부활을 드러내신지라. 이게 여기에 사실상 나타나심과 드러내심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구 절에 지난주에 봤던 영원 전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그, 그것을 바로 이루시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디모데후서의 이, 이, 이 일 장 부분을 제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보면 상당히 이 구조가 많이 도치돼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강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강조를 하려고. 그래서 앞에서는 뭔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소명으로 부르심은 구 절에 보세요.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 영원전 창세전, 지난주에 설교했잖아요. 영원전 창세전부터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 근데 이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에게 주셨다. 창세전에 이미 우리에게 베푸셨다. 그리스도 안에서. 근데 그것이 어떻게 그렇게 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시고, 그게 바로 성육신, 바로 나타나심, 그리고 드러내심, 그것을 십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실 십 절을 먼저 이야기하고 구 절을 이야기하면 어 그렇구나, 예수님이 다 이루셨는데 그런 은혜가 예, 구 절로 가서 영원전에 작전된 거구나, 이렇게 그냥 술 이해가 되는데 이걸 도치해 놨어요. 그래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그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십 절과 십일 절도 봐도 그래요. 어, 내가 선포자와 교사와 사도로 내가 부르심을 받았는데 복음을 위하여, 이 복음은 이렇게 십, 예, 십 절이 밑으로 오면 좋아요. 그러나 이게 또 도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어, 이 부분에 보면 이게 서신이지만은 상당히 이, 이 강조하고, 예, 그런 것을 또 사도 바울이 예, 잘, 어, 또 배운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글을 그렇게 쓰는 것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이 없으면 직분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직분을 가진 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되겠습니까? 직분을 목사라고 하면서 교사라고 하면서 이제 그 직분은 없지만 사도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초대교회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본 사람, 사도 바울은 그것을 보진 않았겠지만 그러나 사도들은 제자들은 그걸 봤잖아요. 그가 다시 부활하신 것. 오늘 이 십 절에 보면 성육신 하셨어. 성육신이 없이는 죽음이 없고 죽음이 없이 부활이 없잖아요. 그걸 지금 십 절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이제 때가 찬 경륜에 따라서 성육신 하시고 에피파네이아, 바로 나타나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래서 다 그 복음을 드러내신, 그것을 어떻게 전하지 않는 사람이 교사고 어떻게 선지자냐. 우리가 위기의 교회다 이런 말이 좋은 뜻으로 사용될 수도 있어요. 바로 이 땅은 전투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항상 위기가 있다. 그래서 구약으로 말하면 무교병, 그 거친 것을 먹고 지팡이를 쥐고 그 다음에 띠를 두르고 먹어라. 뭐 그냥 먹으라고 편안하게 먹으라 하면 좋을 텐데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할까요? 이 지상의 삶은 아직까지 싸우는 삶이라는 거예요. 전투적 교회다. 그러면 뭐냐? 하, 그냥 끈 풀어놓고 그냥 이렇게, 예, 그렇게 말씀 전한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 편안하게 그냥 무슨, 예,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그런 음유 시인같이 그렇게 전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 예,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죠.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죠. 그것이 중심에 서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중심에 서고 그리고 창세기가 있고 그리고 엘리야가 있고 그리고 시편이 있고 그리고 선지서가 있는 거지. 계속 그, 그 이야기, 그 나레티브라고 하면서 그 동화하듯이 계속 그 이야기만 하는 것은 합당치 않다 이 말이에요. 합당치 않다.
복음이 없으면, 복음을 윤리가 대체, 대체하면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개인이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이겠습니까? 이런 경향이 쉽게 있습니다. 교회가 초대교회는 이제 막 예수의 피, 예수 십자가, 잡히면 죽고, 이럴 때는 예수, 예수, 예수. 왜요? 내, 내가 생명을 걸고 교회 예배를 드리냐 이 말이에요. 예수의 복음, 예수 부활 이렇게 되는데 교회가 공인되고 국교화되니까 이제는 자꾸 이제 그 복음이 약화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이야기. 먼저 복음이 뭐라고 이야기해주고 도치를 해서 십 절에서 복음이 뭐냐? 예수의 성육신 그리고 죽음과 부활, 그것이 나타나고 드러난지라 이제 성취됐다 이 말이죠. 그렇게 딱 선포하고 그 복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사도와 내가 교사와 내가 바로 선포자가 됐다. 오늘날로 말하면 내가 목사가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빚진 자죠. 복음에 빚진 자죠. 우리가 지지난주에 이야기를 했습니까? 예, 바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팔 절에 그렇게 했죠. 지지난주에. 그때 제가 그렇게 전했죠. 토마스 선교사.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성경을 끌어안고 죽어라. 우리 토마스 선교사님이. 물론 구체적인 모습을 다 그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성경을 가지고 와서 대동강변에서, 그리고 그 성경이 그때 전례가 돼서 어느 벽에 붙어 있다가 그걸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평양에 무슨 장대영 교회도 생기고 그런 이야기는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평양 대부흥할 때 꼭 서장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토마스 선교사님 이야기잖아요. 토마스 선교사님이 없으면 성경 전례, 성경이 들어오지 않았으면, 그가 성경을 끌어안고 죽지 않았으면, 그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함께 고난을 받아라. 그래서 이 디모데 후서에 지금 이제 마지막 순교를 앞두는 그러한 서신서잖아요. 마지막 서신서잖아요. 여기에서 디모데에게 참 그게 느껴져요. 우리가 이 디모데후서 일 장을 보면 아주 그 구조가 보면요, 극적으로 극적으로 강조하면서 가요. 그리고 한 절 한 절 한 절이 아주 보면 긴박하고 그렇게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복음이 있기 때문에 직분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우리 그 복음이 있기 때문에 목사가 있는 거죠. 목사가 있어서 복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있기 때문에 목사가 있고, 복음이 있기 때문에 교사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시고 드러내셨기 때문에, 이제 나타내시고 드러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전하는 것이죠. 너희는 보지 않은 것을 전하고 우리는 본 것을 전한다. 우리는 본 것을 전한다. 그래야 우리는 예수님이 다 오셨으니까. 제가 뭐라 표현을 못하겠어요. 바로 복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있다. 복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어서 하면서 픽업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뭐 이거 해볼까 이게 아니라 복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직분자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 직분자들은 그냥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가 생명을 얻었다는 이 구원의 감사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죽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가 직분을 얻었다. 그 감사도 함께 있어야 되겠죠. 구원의 감사와 직분의 감사가 함께 있어야 되겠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또 설교를 하지만 무슨 본문을 전하든 예수를 전해야 되겠다. 제가 우리 십자가지기교회에서 예수님만 쭉 전한 적이 많았어요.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는 또 아, 내가 예수만 전하는 거 아니냐. 막 구약에 막 좀 전하고 싶은 말씀도 많은데 그렇게 생각한 적도 있어요. 그러나 언제든지 우리는 예수 중심성, 신약 시대의 설교를 해야 돼요. 구약 폐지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시대에 복음을 전해야 그게 바로 구약을 제대로 전하는 거라니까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의 직분으로야 사도와 또 교사와 선포자, 설교자가 또 하나님이 세우신 대로 있지만 또 누구에게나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 하셨으므로 이 피의 복음, 성육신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우리가 땅끝까지 전하는 그 자리에 서게 하시고 복음의 빚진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음을 끌어안고 고통당하며 순교하는 그러한 선대의 믿음을, 선진의 믿음을 우리가 잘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영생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게 하시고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목도하고 선포하고 찬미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에 사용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오가는 영혼들을 지키시고 우리의 어린이부터 장년의 성도까지 인도해 주시고 성전에 들어오는 자마다 교회에 들어오는 자마다 기쁨의 화답과 아멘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마스크를 벗고 예배를 드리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